예, 안녕하세요. 이영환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미국 대학 등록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어, 미국에서 대, 대학 등록금 굉장히 비쌉니다. 제가 한국의 대학 등록금은 제가 한국 실정을 잘 몰라서 어떻게 말씀드릴 수 없지만, 미국에서의 대학 등록금과 어떤 그 관련된 비용은 어, 많은 그 예비 대학생들과 그 가족들에게 굉장히 그 부담을 주고 있거든요. 굉장히 비쌉니다. 어, 가령 예를 들어서 이제 그 텍사스 주에 있는 어떤 공립대학교마저도 이제 십삼 학점 기준으로 대학 그 한 학기 비용이 보통 이제 육천 불에서 칠천 불, 적게는, 많게는 이제 만 이천 불, 만 삼천 불 뭐 이렇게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어, 그러니까 이제 그것도 이제 그 여기 in-state에 있는 사람들, 텍사스 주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들, 만약 유학생들이나 다른 주에서 온 사람들에 대해서는 몇 배가 더 비싸죠. 그러니까 뭐 엄청난 비용이 부과되는 거죠. 어, 그러니까 이제 여기 보통 이제 유학생들, 한국에서 유학 오는 사람들은 이제 보통 재력가가 아니면 공부를 할 수 없는 입장이죠. 그리고 이제 특, 아, 특히 이제 사립대학들, 사립대학들은 굉장히 비용이 비쌉니다. 동부나 이제 서부에 있는 어떤 명문대학들 있지 않습니까? 뭐 캘리포니아에 있는 뭐 여러 가지, 어, 뭐 캘리포니아 유씨 버클리라든가, 그 다음에 유씨엘에이라든가, 유씨엘에이는 이제 보통 이제 공립대학교니까 이제 사립대학교 같은 경우 뉴욕대학교라든가 이제 예일, 뭐 하버드 뭐 이런 데는 대학 비용이 엄청나게 비쌉니다. 거기에는 보통 이제 재벌들이 많이 오죠. 뭐 엄청난 비용을 감당해야 되니까 보통 사람들은 올 수 없는 어떤 곳이거든요. 여기 국내, 여기 미국 내에서도 그쪽 그 사립대학을 가려면 엄청난 비용이 듭니다. 그래서 이제 웬만한 사람들은 거기 갈 수가 없고 장학금을 간다든가 어떤 혜택을 뭐 부여받고 가야지 그냥 어떤 생돈을 내고 그쪽 대학을 가는 경우는 거의 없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뭐, 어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어, 타주에서 이제 어떤 만약 어떤 학생이 타, 저 캘리포니아주에 있는 학생이 텍사스에 있는 대학을 다닌다. 그러면 이제 그 out of state fee가 붙어갖고 이제 굉장히 그 많은 그 등, 그 대학 등록금이 부여, 어, 저 부과가 되거든요. 그런데 이제 유에스 뉴스가 오늘 보도한 바에 의하면 거기 스무 개 대학들이 있는데 그 스무 개 대학들은 타주에서 오더라도 굉장히 저렴한 대학 비용이 이렇게 부과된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요 이게 스무 개 대학 목록에는 이제 졸업 후 군 의무를 이행하는 대가로 무료 등록금의 혜택을 제공하는 미국의 군사 관련 아카데미가 제외됐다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어 미국 본토에 있는 대학교들보다 낮은 비용의 등록금이 소요되는 푸에르토리코 아시죠? 푸에르토리코. 거기 소재의 대학교들 역시 제외됐다 하더라고요. 왜냐하면 푸에르토리코에 있는 대학들은 비용이 워낙, 등록금이 워낙 싸다 보니까 거기에 이제 그 의미가 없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여기 화면을 보시면 이제 스무 개의 대, 뭐 대학들이 나오죠. 요게 이제 그 해당 대학들입니다. 여기 보면 이제 맨 위에 있는 대학이 이제 페이엣빌 주립대학교라고 등록금이 육천이백육십이 불로 이제 그 스무 개 대학 중에서 이제 가장 싸네요. 그리고 이제 디킨스 주립대학교가 만 천이백십팔 불로 스무 개 대학들 중에서 등록금이 가장 비싼데, 이 스무 개 대학들이 이제 다른 주에서 어 뭐 그 대학을 있는 주로 오더라도 이제 어떤 대학 등록금이 그렇게 부-, 비싸게 부과되지 않는 대학들이거든요. 그러니까 요거 참고해 보시고, 어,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스무 개 대학들이 이제 이런 대학들이 있다. 뭐 이렇게 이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, 예, 또 이제 오늘은 이제 이런 스무 개 대학들이 있다라는 어떤 대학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렸고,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여기에서 이만, 아, 저기 마치고 저 다음번에 또 뵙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예, 감사합니다.